어머니, 이 책 어디서 났어요?
이렇게 노동 교보문고에서 손녀딸을 시켜서 사오라고 그래서 사온 거야.
네. 왜요?
응.
왜 보시게요?
나는 늙어서 읽지를 못하고 조금 한참 쳐다 읽으니까 눈이 아파서 못 보겠더라고. 안경도 맞는 게 없고 그래가지고 또 너 온 길에 젊은 사람이라 너보고 읽어보라고 그래서 준 거야. 이재명 씨 너무 고생을 많이 해서 자랐더라고. 그래서 다 모든 것을 다 이해하고 잘 할 사람이다. 그렇게 나는 생각했어. 그렇게 착한 사람을 윤석열이가 없는 죄를 만들어서 아이고 그렇게 감옥에를 보내려고 그러고 그 가족 부인 너무도 그냥 고생 많이 했잖아. 가족까지 자식들까지 다 괴롭히고 아이고 그러면 안 돼. 사람이 그러면 안 돼. 그러더니 끝내는 계엄령이라는 거를 선포해가지고 국민들을 놀라게 하고 국회에 들어가서 그냥 그 난리를 치우고 아이고 세상에 그랬으면 없어. 국민들을 먼저 생각해야지. 느닷없는 계엄령을 선포해가지고 얼마나 놀랬는지 6.25가 또 왔나 하는 생각에 얼마나 무서웠는지 말도 못해. 아유, 아니 차다가 봉창 뜯는다고 그런 말이 있잖아. 갑자기 그런 저기를 해가지고 계엄을 선포해가지고 어른아 젊은이 할 것 없이 얼마나 놀랬겠어. 무슨 난리가 쳐들어온 줄 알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윤석열이 계엄을 선포했더라고. 아이고, 국회에 그 군인들이 막 쳐들어가서 총으로 그냥 문짝을 다 때려붓고 국회의원들을 잡아내라고 그러고. 아유, 국회의장이 담을 넘어가서 정문으로 못 들어가고 담을 넘어서 넘어가고 그런 걸 보고 나 꼼짝 없는 게 놀랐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아유, 아무튼 좋은 사람, 좋은 대통령 돼가지고 나라 국민들 편안하게 사는 거, 밥이라도 편안하게 먹고 사는 거, 그래야 하는 대통령이 되면 얼마나 좋겠어. 나는 그래서 이재명 씨가 대통령이 되면 얼마나 좋겠나 그런 생각이야.